TULIP 중에서 가장 논란 많은 것이 U, 즉 무조건적 선택입니다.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가장 많은 연구가 이루어진 부분입니다. 대표적으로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것에 대해서 로마서 9장 강해를 한 것이 가장 유명합니다. R.C. 스프롤은 에드워즈의 이 강의에 영향을 많이 받았고 이것을 바탕으로 election에 대한 이론을 널리 설교했습니다. 그리고 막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한 존 맥아더 목사를 자기 컨퍼런스에 초청해서 election에 대한 발표를 시켰고요. 그때 존 맥아더 목사가 평생 잊지 못할 긴장된 순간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결국 세대주의를 바탕으로 목회를 시작한 본인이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는 Calvinist라고 커밍아웃을 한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에드워즈의 로마서 9장 강해에 큰 영향을 받은 또 하나의 사람이 존 파이퍼 목사입니다. 박사학위를 그것에 대한 논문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 election, 선택에 대해서 많이들 언급을 할까요? 왜냐하면 우리의 잘잘못과 상관없이 선택을 미리 하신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되질 않기 때문입니다. 위의 거장들도 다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실제로 Calvinism 중에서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4point Calvinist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일단 로마서 9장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즉 리브가의 자식들 야곱과 에서를 얘기하는 거죠. 원래는 전통적으로 장자가 우선시 되는 것이 맞지만 하나님은 보란듯이 동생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선택은 내 권한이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그리고 그 선택은 이미 오래전에 해놨다고 못 박으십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셨으니. 성경 안의 역사를 봐도 하나님은 항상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으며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도 가장 막내인 다윗을 선택하셨죠. 신약에서 예수님도 12명의 사도들을 그들의 능력과는 상관없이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수님을 가장 반대하는 바리새인임에도 선택받았습니다. 즉 선택은 그들의 공과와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래도 받아들이기가 힘들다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R.C. 스프롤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즉, total depravity를 완전히 받아들인 게 아니라고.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당장 모두 지옥에 떨어진다고 해도 하나님은 공의를 실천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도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런데 그중 일부를 선택하고 건져내신 것은 바로 긍휼에 따른 은혜라는 거죠. 즉 선택받은 사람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은혜로 선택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은 원래 그들에게 합당한 공의인 심판을 받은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무조건적 선택은 결론적으로는 긍휼과 은혜를 더욱 강조하게 되는 결과를 얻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래도 와닿지를 않는다 하면 마지막 두 가지 생각해 봅시다. 첫째, 하나님은 선택을 그냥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선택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목숨까지 내놓으셨습니다.
둘째, 이 주권과 은혜를 진심으로 믿게 되면 결과적으로 자신의 기도가 달라집니다. 즉, 어떻게 저 같은 것을 뽑으셨습니까? 그리고 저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시다뇨 하면서 그 은혜에 어찌할 바를 모르죠. 만일 자신의 의가 조금만이라도 자기의 구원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선택받음이 당연하다는 마음이 밑에 깔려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살다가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신앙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자기한테 이러실 수 있냐고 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은 오히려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에게 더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천국을 더욱 바라보게 되고요.